낭도는 답이 없어가지고 백야도 쪽으로 이동했어요. 아, 물티슈 안 가져왔다. 물티슈 가지러 갈게요. 물티슈 갖고 와야겠다. 아, 있구나. 갖고 왔구나. 에휴, 채팅이 소통이나 하면서 낚시해야겠다. 예전에 여기 한 두 번인가 왔는데 자리는 좋다고 하는데 비는 안 와. 근데 좀 춥다. 비는 안 오는데 추워. 방송은 해야 되고. 아까 낭도라는 섬에서 하다가 물이 올라와가지고 물이 차가지고 이동했는데 어두운 곳은 너무 무서워서 밝은 곳으로 왔어. 아까 있을 것 같은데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추워도 좋게 뭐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오케이. 아, 물었는데 빠졌어. 아, 숏 바이트. 어, 물었다.
오, 씨알 괜찮아. 씨알 좋은 볼락 나왔다. 볼락 나왔어. 씨알 좋은 볼락이 물어주네요. 바로 앞에 있네. 바로 앞에서 물었어. 바로 앞에서. 돌틈에 숨어 있었나봐. 여기 어떻게 넣어야겠다. 아, 갑자기 사이즈, 사이즈. 채워놔야지. 물 채워놔야지. 숏 바이트 났는데 한 번 더 끌고 왔거든. 근데 바로 물어주네. 바로 물어줘 버려. 씨알도 괜찮고. 바람이 많이 불고 날이 추우니까 사람이 여기 없어가지고 나와주는 것 같아. 고양이가 와갖고 보고 있네. 많이 잡으면 고양이도 좀 줘야겠다. 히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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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있다 했잖아. 쬐깐한 거. 아, 이제. 개볼락. 개볼락, 개볼락. 또르륵, 또르륵, 개볼락. 얘는 계속 건드렸네. 두 번 캐스팅하고, 딱 잡히고 할게요.
지금 볼락 한 마리, 개볼락 한 마리 이렇게 나왔는데 개볼락을 살려줬어요. 방생. 우와, 우와, 끌고 가는 거 봐라. 히트, 히트, 히트. 볼락. 얘 아니요, 아까 그 개볼락 그 놈인데? 아까 그 놈인데? 와, 씨, 또 잡혔어. 아닌가? 아까 그 놈 아닌가? 개볼락, 개볼락. 이거 고양이 줄게요. 뒤에 고양이. 어? 고양이가 보고 있으니까 고양이 줘야겠다. 고양이가 지 달라고 계속 보고 있어. 고양이 보이죠, 고양이. 어? 바로 갖고 와. 고맙다 말도 안 하고 물고 바로 가버리네. 그런 말이. 아, 오, 어, 물었어요, 물었어. 히트, 히트. 오. <laughs> 빠졌는데 어거지로 걸렸네, 어거지로. 후킹이 제대로 머리에 박혔어, 머리. <laughs> 와, 씨. 의문데 머리에 박혔어, 머리에. 지그헤드가 머리에 박혔어요. 입질 들어오길래 후킹 좀 기다렸다 후킹 쳤는데 빵 좋네요. 괜찮은 볼락 한 마리 나왔습니다.
아, 예, 사이즈 괜찮네. 볼락 또 나와줬습니다. 볼락, 나이스. 시야 괜찮다. 오. 아우, 사이즈 괜찮아요. 오늘 잡아온 거 괜찮을 텐데. 대충 여기서 두 시간 반 정도 낚시했는데요. 일단 볼락 세 마리하고 농어 깔따구 한 마리하고 개볼락 두 마리 이렇게 나왔고요. 일단 날도 추워지고 바람도 더 많이 불고 슬슬 이제 정리하고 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일단 방송 끄고 조금 더 해보고 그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방송하게 되면 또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이십이일 날 금오도 가가지고 방송을 더 할 거고요. 그때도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, 같이 놀아주셨으면 좋겠네요. 너무 날이 추워서 입이, 입이 꼬여가지고 일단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빠이빠이. 감사합니다.